무더위에 시달리다 가을이 올 때쯤 갑자기 기력이 떨어지는 느낌 있으시죠? 환절기에도 보양식이 필요한 이유입니다. 보양식의 세계도 날로 새로워지고 있는데요. 좀 더 특이한 재료, 남들과 다른 조리법이 계속해서 개발되고 있지요. 건강에 좋은 건 물론이고 뭔가 대접받는 기분까지 들게 하는 환절기 보양식들, 세상발견 유레카가 취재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찾은 곳은 싱싱한 활어와 제철 해산물이 가득한 곳. 이곳엔 어떤 보양식이 기다리고 있을까?
아, 아니요. 회하고 보양식에 같이 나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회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주문과 동시에 즉석에서 잡아 손질되는 활어들. 싱싱한 활어회를 맛볼 수 있다는 게 이곳의 가장 큰 장점이다. 큼직큼직 두툼하게 썰어져 나오는 회가 먹음직스럽구나. 활어회뿐만이 아니다. 같이 곁들여 나오는 음식 하나까지도 정성이 가득. 밀려드는 주문에 바쁘다 바빠.
아, 사장님 뭐 이렇게 바쁘세요?
예, 이게 화- 활어회 시킨데 밑반찬이 여러 가지가 나오니까요. 되게 바빠요. 지금 말 시키면 안 돼요. 정신 없습니다.
회와 함께 나오는 밑반찬 종류만 해도 삼십여 가지. 상다리가 휘어질 만큼 푸짐한 식탁보게나. 용왕님 수라상이 따로 없다.
해산물이 싱싱해서 그런지 너무 쫄깃쫄깃하고 맛있어요. 오, 맛있어요. 말로 표현할 수가 없어. 짱이야, 짱이야.
너무 많이 나와서 배가 불러서 못 먹을 것 같아. 아직 메인 요리 나오지도 않았는데 배가 불러요. 도대체 메인 요리가 뭔데요? 전복 해신탕.
드러나 봤나 전복 해신탕. 바다의 산삼이라 불리는 전복과 각종 해산물, 또 오리가 더해진 고품격 보양식이다. 그 맛의 비법을 찾아 들여다본 주방은 전복 손질로 분주한데,
전라도 완도에서 오고 있고요. 아침마다 매일 즉석에 오는 해산물만 사용하기 때문에 저희 집은 신선하고 손님들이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산지에서 직송해온 신선한 재료만을 약속한다는 사장님. 여기에 전복 해신탕의 맛을 좌우하는 중요한 비법 하나가 더 있다. 다름 아닌 육수. 이 육수에는 어떤 비밀이 숨어 있을까?
육수는 하루 이십사 시간 정도 끓여야 되는데 여기에는 여러 가지 한약재가 들어갑니다. 황기, 당귀, 엄나무, 마늘, 닭뼈 이렇게 여러 가지가 들어가서 이십사 시간을 푹 끓여야 제맛이 날 수 있고 손님들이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육수와 함께 전복 해신탕에 들어가는 핵심 재료는 바로 오리. 압력솥에 육수를 붓고 미리 손질해 놓은 오리를 넣어준다. 그런 다음 찹쌀과 함께 마늘, 은행, 밤, 대추 등을 넣고 푹 삶아주는데, 보는 것만으로도 건강해지는 듯한 오리백숙. 깊고 진한 육수와 담백한 맛의 오리의 환상조화가 그만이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다. 오리백숙 위에 각종 해산물을 올려 손님상에 나가는데 전복과 함께 살아 움직이는 싱싱한 낙지까지 더해진다. 이름부터 진귀한 전복 해신탕. 과연 그 맛이 어떨까?
올 여름 너무 더웠잖아요. 근데 이거 해신탕 먹음으로 인해서 아주 잃었던 기력을 되찾았고요. 아주 앞으로는 뭐 겨울도 너끈 날 것 같아요.
해물이 싱싱해서 그런지 맛이 좀 달라, 남달랐고요. 이 보양식으로는 최고예요. 최고!
고품격 해산물과 오리의 만남, 전복 해신탕까지. 맛도 만점, 영양도 만만점인 특급 보양식으로 가을 건강 미리미리 챙겨보시라고요.
대전의 맛집을 찾아라. 활어회 전문점 바다황제. 다양하고 푸짐한 음식에 놀라고 그 맛을 잊지 못해. 음, 여기에 싱싱하고 맛나는 대게, 킹크랩, 해물탕, 해신탕까지. 와우, 끝내줍니다. 대흥동 바다황제. 맛있습니다.
와, 바다 황제다.
대흥동 바다황제. 입에서 살살 녹는 신선하고 푸짐한 활어회.
와!
이름만큼 독특한 맛과 특별한 분위기가 있는 곳, 대흥동 바다황제.
오늘 황제 되세요.